안녕하세요. 드림 이슈입니다. 지금 한 기사가 논란이죠. 돈 버는 제조업 일자리 줄고 정부가 만든 보건, 복지, 공공 일자리만 늘었다. 문재인 정부 사 년 동안 제조업 일자리가 이십만 오천 개 증발했고 대신 보건, 복지 일자리가 사십칠만 오천 개가 증가했다는 보고서가 나와 주목을 끌고 있다. 한국과 경제성장과 산업 경쟁력을 떠받치던 제조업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동안 정부가 재정 투입 비중이 큰 공공근로 등 보건, 복지 분야로 취업자 수 감소를 땜질 처방했다는 것이다. 근데 여기서 공공근로 등 보건, 복지 분야 취업자 수 증가하는 것이 정확하게 어떤 건진 알고 계시나요? 공공노인 일자리 칠십칠 퍼센트가 폐지 줍고 잡초 뽑기. 부제목으로 정부 노인 일자리 단순 노동, 저임금 땜질식 지적. 그래서 가끔 근처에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들 잡초 뽑거나 쓰레기 주우러 다니시는 분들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이거 전부 다 국민 혈세로 처리하는 거예요. 작업은 이십여 분 만에 끝났으나 관리 감독을 하는 사람은 현장에 없다. 한 할아버지는 이렇게 일하고 이십칠만 원 정도 받는데 사실 우리 자식들이 낸 세금 아니냐. 솔직히 미안한 생각이 든다라고 말했다. 이를 지켜보던 한 주민은 일한다고 출근해 계시는 어르신들을 보면 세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라고 말했다. 그렇게 문정부 출범 후 일자리가 늘어나죠. 청년이 아니라 노인 일자리요. 지금 대한민국을 앞으로 이끌어갈 이십 중후반부터 삼십 대가 튼튼한 취업률을 바탕으로 쌓아야지만 국고도 채울 수 있고 그런 건데 이렇게 이십에서 삼십 분 쓰레기 줍고 잡초 뽑고 하는 걸로 노인 일자리를 늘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다른 기사를 보면 사망 노인까지 구직 신청, 취업시켰다. 고용센터 실적 부풀리기. 또한 취업을 알선하는 정부와 지자체 고용센터가 사망한 노인들을 구직자로 둔갑시켜 일만 이천여 건을 허위로 구직 신청하는 등 대규모 일자리 실적 부풀리기도 한다고 해요. 심지어 허위 일만 이천여 건 중 구백여 건은 취업 처리되기도 했다고 하네요. 참 어이가 없죠. 거의 이 정도면 낮아진 취업률을 어떻게든 올려보이려고 하는 사기에 가깝죠. 그래서 지금 다시 원래 처음 기사로 돌아오자면 금재호 전 한국노동경제학 회장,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산업별 취업자 증감 비교, 제조업 일자리 박정부 때는 삼십오만 삼천 개 증가, 보건, 복지, 공공행정 빼면 사실상 취업자 감소. 아까 공공행정, 보건, 복지 어떻게 취업자 올린다고 했죠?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역대 정부 중 가장 적은 일자리 창출, 고용 탄력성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보다 낮아. 박근혜, 이명박 정부도 당연히 잘못한 것에 대해서 처벌받고 질타받아야 할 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서민의 입장에서는 무정부되고 실질적인 대한민국의 경제를 담당하는 이십 후반에서 삼십 대 취업률이 떨어지고 그리고 역대 물가가 최고치로 올랐죠. 시청자 여러분들도 최소한 마트에만 가봐도 느낄 거예요. 최근 삼에서 사 년간 엄청나게 눈에 보일 정도로 물가가 올랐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근데 사실 정부에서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임기 초에 일자리 상황판 만들고 확인하신 거 알고 있나요? 사실 굉장히 일자리 부분에 있어서 문재인 정부는 일자리 예산을 굉장히 많은 돈을 썼어요. 취임 후 계속해서 꾸준하게 일자리 예산을 올려왔죠. 그래서 지금 참고로 역대 대통령 중 가장 일자리 예산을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인데 취업 시장은 그대로 굳어있죠. 그래서 지금 정부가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년 일자리 정책 예산 총규모인 오십사조 원이 어느 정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러시아 동계올림픽 개최 비용, 이천십구 년 일본의 역대 최대 국방예산, 트럼프가 유월 중국산 수입품에 매긴 관세 폭탄 총액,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올해 시가총액. 이런 식으로 엄청난 돈을 썼는데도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 있죠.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든 생각이 있지 않나요? 저는 이 말이 생각나네요. 문재인 일자리 공약 사대강 이십이조면 연봉 이천이백 일자리 백만 개 만든다. 없는 말 지어낸 허언이 아니고 진짜 이천십칠 년 인터뷰에서 저렇게 얘기를 한 말씀입니다. 오십 조를 써도 실질적인 경제 주축인 이십 후반에서 삼십 대 취업률이 오히려 감소했는데 그냥 땅에다 버린 혈세란 거죠. 오늘은 이렇게 문정부의 비판 기사를 하나로 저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드림 이슈였습니다. 유익하시거나 흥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 많은 최신 이슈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